우리 모두는 한 번뿐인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는 인생을 일생 이렇게 표현을 하죠. 한 번뿐인 인생 잘 살아야 합니다. 행복하게 살아야 합니다. 멋지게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우리 인생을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승리하는 인생에게는 기쁨이 있습니다. 영광이 있습니다. 그 과정 중에는 눈물 나는 일도 있고 속상한 일도 있고 안타까운 일도 있지만 천국이라는 결승점을 멋있게 통과하고 승리한 인생의 경주자에게는 하나님 주시는 기쁨이 있죠. 영광이 있죠. 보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결승점에 이르기까지 멋진 경주자의 삶을 힘을 다하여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우리는 요즘 믿음으로 사는 구체적인 비결이 뭘까? 그래, 믿음으로 살아야 돼. 근데 어떤 믿음으로 살아야지 하는 것에 대한 해답을 우리보다 앞서 그런 인생을 살고 승리했던 믿음의 선배들의 인생 얘기를 통해서 우리는 믿음의 구체적인 삶의 모습을 배우고 있습니다. 지난 몇 주 동안 우리는 아브라함을 통하여 믿음으로 사는 법을 배웠습니다. 오늘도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통하여 승리하는 믿음 생활, 그 비결이 뭔가를 함께 배우려고 합니다. 한번 복습하는 겁니다. 한번 저 따라서 해보시겠습니다. 시험을 담대하게 극복하라. 할렐루야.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인생 얘기죠. 아브라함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 주신 시험의 과정이 있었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그 시험을 믿음으로 잘 다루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당한 시험이 구체적으로 어떤 시험이었는가? 창세기 이십이 장의 아브라함 얘기를 통해서 이렇게 소개하고 있죠. 화면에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멘. 자, 하나님의 요구하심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시험으로 요구하시는 게 있었는데 아브라함에게 인생의 가장 소중한 것 한 가지가 있었죠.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외아들, 독자 아들 이삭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해할 수 없는 요구를 하십니다. 그 사랑하는 아들을 내게 번제물로 바치라는 겁니다. 번제물은 죽어서 불태워서 하나님께 드리라는 것이거든요.
하나님은 왜 이런 모순적인 요구하심을 아브라함에게 하시는 것일까? 사람이 눈으로 볼 때는 이런 모순적인 요구하심을 하나님은 때때로 하실 수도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은 이런 모순적인 요구하심으로 결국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얼마나 경외하는지를 하나님은 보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세상 누구보다, 세상 무엇보다 하나님 사랑하는 그 믿음이 있는지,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지, 하나님을 전적으로 사랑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그 믿음을 하나님 보고 싶으셔서 아브라함을 이삭으로 시험하셨던 것이죠. 자, 아브라함의 반응은 어떠했는가? 아브라함은 시험 앞에서 즉각적으로 순종했다라고 성경은 아브라함의 삶의 모습을 얘기합니다. 우리는 이런 궁금증을 가지고 지난 주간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 어려운 시험에 어떻게 순종할 수 있었는가? 그 순종의 밑바탕에는 하나님께 대한 전적인 신뢰가 아브라함에게는 있었다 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무슨 요구에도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시험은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의 삶에도 예외 없이 여러 가지 시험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근데 성도는 그 시험을 어떻게 여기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다고 배웠습니까? 그 시험을 온전히 기쁘게 여겨라 라고 야고보서에서 말씀하고 있다고 배웠습니다. 왜 시험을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교훈하는가? 시험이 주는 유익이 반드시 있기 때문입니다. 시험은 우리의 인격을 다듬어 줍니다. 시험은 우리의 삶을 성숙시켜 주는 것입니다. 시험이 주는 유익함이 반드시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그 시험의 앞에 놀라지 말고 당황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라고 성경은 시험을 만난 우리들의 자세와 태도를 교훈한다고 배웠습니다. 담대하게 믿음으로 그 시험을 잘 다루어 가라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한 번 더 축복해 드립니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만나게 되는 여러 가지 형형색색의 시험들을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온전히 기쁘게 여기면서 믿음으로 잘 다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될 수 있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시험을 통과한 이후에 더 빛나는 인생으로 다듬어지고 정금 같은 인생으로 세상과 하나님 앞에 세워지는 하나님의 사람들, 우리 모두가 될 수 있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한번 저 따라서 해보실게요. 부활신앙으로 승리하라.
할렐루야. 아브라함에게는 믿음이 있었는데 이 아들 이삭의 부활을 믿는 부활 신앙이 있었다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교훈해 줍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믿음으로, 그 부활 신앙으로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물로 바치라는 시험 앞에서 믿음으로 이삭을 드릴 수 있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부활 신앙이라고 하면 어느 사건을 떠올리는가 하면 당연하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 이후에 삼 일 만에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부활하신 예수의 부활을 생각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심으로 부활 신앙의 위대한 아침을 여시기 훨씬 이전에 아브라함은 이미 부활 신앙을 가지고 부활 신앙으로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사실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의 부활 신앙의 근거가 도대체 무엇이었을까? 아브라함은 어떻게 해서 죽은 자가 다시 산다는 그 믿음을 가질 수 있었을까 하는 것을 오늘 먼저 배우려고 합니다. 한번 저 따라서 해보시겠습니다. 말씀에 근거한 부활 신앙을 가지자. 할렐루야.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사람의 부활을 믿을 수 있는 부활신앙의 객관적인 증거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부활신앙의 객관적인 근거를 확실하게 붙잡았기 때문에 부활신앙을 가지고 부활신앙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될 수 있었다는 겁니다. 부활신앙의 객관적인 근거가 뭘까요? 하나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그 말씀을 믿었다는 것이죠. 화면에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아멘. 아브라함이 이삭을 어떻게 생각했는가 하면 하나님의 약속으로 받은 자다라는 사실을 아브라함은 믿고 있었다는 것이죠. 자, 아브라함의 부활신앙의 근거가 뭔가? 뭘 보고 부활신앙을 가지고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으로 살았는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근거로 부활신앙을 가졌다는 겁니다. 자, 보십시오. 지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번제물로 바치라고 요구하시는 이삭은 아브라함에게는 어떤 아들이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삭이라는 아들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인생의 석양에 약속하신 바를 따라서 주신 기적의 아들이 이삭이라는 약속의 아들이죠.
그리고 이삭이라는 아들은 하나님이 그 아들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후손을 계속 이어줄 것이다. 혈통을 계속 이어줄 것이다. 약속해 주신 약속의 아들이 아브라함에게는 이삭이라는 아들입니다. 그런데 잘 보십시오. 그렇게 하나님이 약속으로 주시고 후손의 혈통도 이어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신 그 씨가 아브라함에게는 이삭이라는 아들인데, 하나님이 지금까지 그 약속을 주셨는데 지금 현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어떤 명령을 주시는가 하면 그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어떻게 바치라고요? 번제물로 바치라는 거예요. 죽이라는 겁니다. 불태워서 하나님께 바치라는 요구를 하나님이 하고 계시라는 겁니다. 자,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이 명령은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보면 지금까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모든 약속들을 폐기하는 것처럼 보여질 수 있는 명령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을 향한 의문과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반문이 가득한 상황이 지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명령하시는 이 상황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런 모든 딜레마를 부활신앙을 통해서 해결했다는 사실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분명히 알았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그 약속을 믿음으로 붙잡을 때 믿음대로 그 약속을 성취시켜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신 약속은 결코 폐기될 수 없다는 사실을 아브라함은 분명히 삶을 통해서 경험했고 그 하나님을 믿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주신 약속의 아들이 이삭이었다고 그랬잖아요. 그 아들을 통해서 후손을 하늘의 별것처럼 많게 해주시겠다고 하셨다고 했잖아요. 근데 만약 그 약속의 아들 이삭이 죽게 되어진다면 하나님이 주셨던 지금까지의 모든 약속은 폐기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이 결코 폐기될 수 없는 것이라면 대답은 하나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을 바치라고 하셨으니 바쳐서 죽은 다음에 이삭은 다시 살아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에 근거해서 아들 이삭의 부활을 확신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의 부활을 믿고 있었다는 분명한 사실은 창세기 아브라함의 얘기가 계속되어지는 상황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면에 창세기 이십이 장 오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멘. 자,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번제물로 바치라는 그 산까지 가서 이제 같이 왔던 종들을 남겨두고 산 위에 가서 번제물로 드리려 하는 순간에 아브라함이 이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내가 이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올 것이다. 이 아이와 함께 가겠다는 것은 이삭을 얘기하는 것이죠. 자, 이삭과 함께 가서 예배하고 번제물로 드리면 누구만 남게 되어지는 겁니까? 아브라함만 남고 홀로 돌아올 것이잖아요. 근데 종들에게 무슨 얘기를 하는가 하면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올 것이다. 무슨 얘기입니까? 아브라함은 이삭을 제물로 바치러 산에 올라가면서도 우리는 다시 돌아온다 라는 말을 분명히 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분명한 부활 신앙이 확실하게 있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처음 그 아들을 주겠다고 약속하셨던 그 장면을 기억하고 계십니까? 아브라함의 힘으로는 도저히 아들을 가질 수 없는 때였습니다. 아브라함의 나이가 칠십오 세였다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그때 아브라함의 힘으로는 도저히 소망을 가질 수 없고 백 퍼센트 불가능한 그 상황 가운데서 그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찾아가시죠. 하나님이 한밤중에 아브라함을 이끌어내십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아브라함아, 오늘 밤은 유난히 저 하늘에 별이 참 많지? 아브라함이 대답합니다. 예, 그렇네요, 하나님. 아브라함아, 너는 저 하늘에 있는 저 별들을 세어볼 수 있겠니? 아브라함이 별들을 세기 시작합니다. 낭만적으로. 별 하나, 나 하나, 별 둘, 나 둘, 별 셋, 나 셋. 하나님 너무 많아서 다 셀 수가 없는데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저 하늘의 별처럼 너의 자손들을 내가 많게 하겠다. 여러분은 아멘 하시지만요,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불가능한 때 아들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면서 아브라함의 후손이 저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해주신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근데 성경 얘기를 보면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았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저 하늘에 별을 만들어 걸어 놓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저 하늘의 수효를 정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이 나의 후손을 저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해주시겠다는 약속을 주셨으니 그 약속은 나의 삶 가운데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을 보고 하나님이 의롭다고 인정하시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그대로 믿으니까 그 약속을 믿는 그 믿음 보시고 아브라함을 의롭다고 하나님이 인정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는 아브라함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하여서 이 아들은 분명히 죽어도 다시 살아난다. 이 부활신앙이 아브라함 마음속에 꿈틀거리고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부활신앙은 어떤 사람이 가지는지 아십니까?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반드시 부활도 믿게 되어져 있습니다. 창조를 믿는 사람은 부활도 믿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부활은 새로운 창조를 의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조주께서 부활을 약속하셨고 창조주께서 부활을 선언하셨다면 그의 약속이야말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기초가 될 수 있는 겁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믿음의 사람들의 얘기가 가득 나온다고 했습니다. 근데 믿음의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이 왜 믿음을 가졌는가? 참된 믿음은 말씀이란 객관적 기초 위에 세워진다는 것을 히브리서 십일 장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요. 참된 믿음은 말씀이라는 객관적인 기초 위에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믿는 사람은 부활을 믿는 일을 주저하지 않는 것입니다. 성경의 확실성처럼 부활도 확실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성경의 부활을 믿는가? 성경의 부활을 약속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에 있는 모든 약속은 역사를 통해서 단 한 번의 오류도 없이 백 퍼센트 실현되어졌기 때문에 그 창조주가 약속하신 부활도 분명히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흔들릴 수 없는 성경 말씀에 근거해서 부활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축복합니다. 아브라함처럼, 아브라함에게 있었던 부활 믿음, 부활 신앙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한 분명한 부활 신앙 가지고 부활 신앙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번 더 저 따라서 해보실게요. 부활 신앙은 시험을 극복하게 한다. 할렐루야. 여러분, 부활신앙이 왜 중요한가 하면 아브라함의 부활신앙은 아브라함의 생애 속에서 그가 만나는 인생의 모든 시험을 극복하는 신앙으로 나타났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부활신앙이 가진 사람은 모든 시험을 극복하는 신앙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인생 가운데 가장 혹독한 시험이 어떤 시험이었을까요?
아브라함의 인생을 겪으면서 여러 가지 고난과 또 눈물 나는 일들이 있었을 텐데, 아브라함의 인생 가운데 가장 겪기 힘들었던 고통의 사건, 아브라함의 인생을 되돌아보면서 한 가지를 얘기한다면 지금 성경에서 우리가 함께 추적하고 있는 아브라함의 이 시험일 겁니다. 독자 이삭을 바치라는 시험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인생 가운데 이것보다 더 가혹한 시험은 없었을 것입니다. 화면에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 말씀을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멘. 여러분, 이 고통을 이해하시겠습니까? 내 아들이 남의 손에 죽는 것도 부모에게는 가장 견디기 어려운 비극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지금 어떤 요구를 아브라함에게 하고 계십니까? 자기 손으로 자기가 제일 사랑하는 아들을 죽이라는 요청을 하나님이 지금 아브라함에게 하고 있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당하는 이 인생의 한 과정, 이 시련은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최대의 비극이라고까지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모리아산에 도착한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이 자기에게 말하는 이 장면에서 이 시험은 최고의 절정을 치닫게 되어집니다. 화면에 창세기 이십이 장 칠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멘. 할렐루야. 아들이 묻습니다. 아버지를 따라서 제사를 늘 드려왔던 이 아들 이삭에게는 번제를 드리려면 번제물이 있어야 하는데 양이 어디 있습니까? 아버지에게 묻습니다. 사실 번제물은 누구입니까? 그 아들입니다. 아버지가 이렇게 말해야 되잖아요. 어, 이번 제사의 번제물은 너야. 아버지가 그 말을 차마 할 수 없는 겁니다. 심장이 갈라지는 아픔이 있었을 것입니다. 가슴이 찢어지는 고통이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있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이 그 시련을 극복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이 아들을 다시 살리신다. 부활신앙이 아브라함에게는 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시험에 순종하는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대신해서 수풀에 걸린 양 한 마리를 예비해 주셔서 그 제사의 번제물로 드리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그 시험을 통과한 아브라함에게 축복해 주셔서 그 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믿음과 인생의 사람이 되게 해주셨고 누구도 경험하지 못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복된 인생 되게 해 주셨습니다. 보십시오.
아브라함이 그 시련을 통과할 때 승리의 원동력이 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부활신앙이었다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부활신앙이 뭡니까? 나는 죽어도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나는 다시 살아난다는 것을 믿는 것이 부활신앙입니다. 물론 이 부활신앙은 미래적인 차원에서 우리에게 영원한 소망을 제공해주는 유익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부활신앙이 오늘 이 어렵고 힘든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더 중요한 이유는 그 부활신앙이 오늘 지금 여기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 용기 있는 결단과 능력을 갖게 하는 원천과 영감이 된다는 사실 때문에 부활신앙을 가지고 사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잘 보십시오. 절망의 선을, 선을 넘어선 사람은 아무것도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저, 저도 한 한 달 동안 예전에 급성 췌장염으로 병원에 입원해 있을 때 사실은 제가 병원에 가는 것이 되게 겁나는 사람이거든. 그래서 저 혼자 아직도 병원을 못 갑니다. 저 혼자 병원을 혼자 가본 일이 없습니다. 꼭 저희 아내한테 요청을 합니다. 나 이때 병원을 가야 되니까 꼭 같이 가자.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계속 같이 갔습니다. 피 뽑는 것도 겁나고요. 치과 가는 것도 겁나고요. 뭐 하나 검사하는 것도 두려운 마음이 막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그렇지 않습니다. 같이는 가는데 예전처럼 두려워는 하지 않습니다. 왜 그런가? 죽음을 넘어서는 고통을 한번 체험했던 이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때는요, 너무 아프니까 내 이성으로 내 고통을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을 제가 경험했습니다. 이러다 진짜 죽을 수도 있구나 하는 생각이 진짜로 들더라고요. 그 고통의 순간을 넘어서니까요. 그 이후에는요, 그렇게 겁났던 혈액검사 같은 것, 간호사 선생님이 와서 피를 일 리터를 뽑든지 이 리터를 뽑든지 살을 찢든지 꼬매든지 아무런 두려움이 없더라고요. 여러분 잘 보십시오. 절망의 선을 넘어선 사람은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는 겁니다. 삶의 최후의 절망은 죽음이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죽음을 극복하는 희망을 갖고 사는 사람은 어떤 시험 앞에서도 절망하지 않는 인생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는 부활 신앙을 가지고 이 어려운 한평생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부활이라는 희랍어 원어의 뜻은 다시 일어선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부활 신앙이 있는 사람은 다시 일어서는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절망의 자리에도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죽음의 상황 가운데에서 부활 신앙을 가진 사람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부활 신앙을 가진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그 믿음을 보시고 그 삶 가운데 새로운 능력을 공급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활 신앙을 가진 사람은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모든 시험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때마다 일마다 공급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을 믿는 그 신앙이 부활 신앙입니다. 여러분, 성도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부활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 말씀 화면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멘. 아브라함은 믿었다는 말이죠. 하나님은 이삭을 죽음의 자리에 내놓으라고 해도 죽여도 다시 살릴 수 있는 능력과 권세가 하나님께는 있다. 나는 그 하나님을 믿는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신앙으로 아브라함은 한평생의 삶을 살았습니다. 부활의 능력자 되신 그 하나님을 믿고 부활 신앙을 가지고 아브라함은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믿음으로 승리했고 아브라함은 그 믿음으로 하나님 주시는 누구도 받지 못한 놀라운 복을 누리는 복된 인생이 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아브라함이 나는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습니다 하고 순종하며 순종의 자리까지 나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거기서 네 아들을 번제물로 드려라 하실 때 아브라함은 주청거릴 수 있지 않았겠느냐는 말입니다. 갈등과 망설임이 있지 않았겠냐는 말입니다. 그곳까지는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들을 죽이는 것까지는 하지 못하는 연약함과 안타까움이 우리에게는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 신앙이 그렇습니다. 입으로는 습관적으로 믿습니다를 말합니다. 그런데 찬양은 참 많이 하지만 칼을 뽑아서 아들을 죽이는 그 자리까지는, 결정적인 순종의 자리까지는 나아가지 못하는 것이 연약한 우리의 모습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에게는 부활신앙이 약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죽이면 끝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결정적인 순종의 자리까지는 나아가지 못하고 그렇게 순종한 사람들이 받는 그 놀라운 복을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데리고 가기까지는 합니다. 그리고 나무를 벌려서 그 위에 아들을 올려놓는 것까지는 합니다. 멋있는 칼도 준비합니다. 화력이 센 라이터도 준비하기까지는 합니다. 거기까지는 하는데 결정적인 순종의 자리, 믿음의 자리까지 막상 죽이기까지는 못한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죽이면 끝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죽으면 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활신앙이 있으면 내가 죽여도 하나님이 다시 살리신다고 하는 부활신앙이 있으면 결정적인 믿음의 자리, 순종의 자리까지 나아갈 수 있는데 우리는 부활신앙이 약한 것이 문제가 아니냐 하는 이야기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성도는 부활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성도는 부활신앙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힘들다고 말씀하시지만 오늘 성경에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아브라함보다 더 힘든 어려움을 당한 분이 혹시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시련이 혹독할 수 있지만 아브라함이 당했던 시련보다 더 혹독한 시련을 혹시 당하고 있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고통스럽다고 말은 하지만 아브라함의 고통보다 더 가슴 아픈 고통의 과정을 지나고 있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어렵지만 힘들었지만 혹독한 시련이었지만 그 모든 시험들을 믿음으로 부활신앙으로 다 이겨냈습니다. 아브라함은 부활신앙으로 승리했고 하나님 주시는 누구도 받지 못한 놀라운 믿음의 복과 인생의 복을 받아 누렸습니다. 축복해 드립니다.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부활신앙으로 무장해서 무슨 일을 만나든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인생의 모든 경주자들 다 될 수 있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